아이디어의 필요성 다시 좀 설명을 드려보면 기업의 혁신 과정이라는 개념들이 있는데 경영 개선 활동이라던가 브랜드 인지도 향상하는 상향 조정하는 과정들, 그럼 기업 가치가 높아지니까요. 그리고 시장과 거래를 하고 또 소통하고 교환할 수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기획하고 창출하는 과정, 네, 이런 것들이 혁신 과정의 기본 목표인데 이런 목표를 수행하기 위해서 가장 시드가 되는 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아이디어. 네, 아이디어는 그냥 상상하는 거하고 창의하고는 좀 다르다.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 린다라는 분이 아이디어는 제품 개발에 필요한 원재료다 라고 얘기한 거. 이게 가장 저는 현실적인 용어라고 보고요. 저 원재료라는 거 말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정보와 지식이다 라고 얘기하면 아이디어는 제품 개발을 위한 정보와 지식의 총합이다. 뭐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븐 쪽에서 얘기하신 거는 창조의 첫걸음이다. 뭐 이게 창의적인 창작하고 창의하고 아이디어하고 뭐 약간씩 뉘앙스는 다르긴 하지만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가는 그 촉발체, 그게 아이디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게 있고, 그 아이디어를 물리적 형태로 만들어가는 그 행동, 그 행동 자체가 창의적 활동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었어요. 요 말이 박근혜 정부의 창조 경제를 대변할 때 창조라는 말이 어떻게 쓰이는 게 가장 좋을까라고 할 때 스티브 코비의 이야기를 많이 활용했었던 거로 기억이 됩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네, 아이디어는 기본적으로 앞서도 설명드렸지만 뭐 창의, 그 다음에 상상, 요거랑 좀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과 관념, 인식, 이해, 견해 등과 같이 단순히 떠오르는 생각과 상상, 요거를 보통 이제 아이디어라고 사전에서 정의를 하고 있는데, 사업 쪽에서 보면 또 혁신이라는 과정 속에서 보면 아이디어는 계획적이고 일정이 있는 거죠. 논리적으로, 그러니까 앞뒤 맥락이 있고 설명할 수 있어야 논리적이니까요. 논리적으로 정리된 생각, 그러니까 정리가 돼 있어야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저희는 컨셉이라고 얘기해요. 계획적이고 논리적이고 정돈된 생각이 되면 아, 이거는 뭔가 기승전결이 있는 거니까 컨셉이다. 근데 순간에 이제 번뜩 떠오르는 재치, 그 다음에 이러면 어떨까? 라고 하는 거, 좀 가벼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이디어는 실행성을 보증하는 건 아닌 거죠. 우리가 화성에 가서 살 수 있을까? 살면 좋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정도? 그러면 뭐 나쁘지 않네. 화성 좋지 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텐데, 이거 지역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주의 다른 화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그게 앨런 머스크는 그래? 그러려면 일단 셔틀이 있어야 되겠네? 이사를 어떻게 시키지? 또 이사가 되면 거기 가서 집은 어떻게 짓지? 집을 지으면 에너지를 모아야 산소 발생을 할 수 있을 텐데, 태양광을 잘 활용해야 에너지 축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에너지는 뭐, 근데 먹는 걸 어떻게 하지? 그러면 감자를 먹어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분들이 이제 컨셉적인 개념이죠. 사업 입장에서는. 그래서 아이디어는 처음에 이렇게 시드 개념으로 화두의 키워드를 만드는 거라면, 컨셉은 실제로 구현 가능한 상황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아이디어 자체를 관용적 의미에서 어떤 일을 하기 위한 구상, 고안, 생각, 착상, 요 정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전에서는 지적 이해, 깨달음, 마음속에 존재하는 어떤 구상, 생각한 거를 이미지로 만드는 과정, 이미지화하는 과정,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컨셉하고 아이디어는 약간 수준하고 depth가 다르다. 그 정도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아이디어는 단순히 인간의 지적 활동의 결과물로 관념적으로 머릿속에 이렇게 뜬 떠오르는 상념 같은 또는 이미지 같은 개념이지만, 얘를 좀 활용해 가지고 기존의 지식이라던가 아니면 기존에 알고 있던 정보들, 그 다음에 현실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사실들, 요거를 좀 조합시키고 실행할 수 있는 실행력 또는 자원, 이런 것들이 결합이 되면 또 다른 계획들이 발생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아이디어가 첫 시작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아이디어는 갑자기 떠오르는 게 아니라 어디에선가 무언가를 봤을 때, 아니면 어떤 자극을 느꼈을 때, 아니면 글을 통해서 뭔가 보다가 갑자기 떠오를 수 있는, 그래서 뭔가 모티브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창의적 발상을 하는 분들의 상당 부분을 보면 좀 의미 없는 사진들을 계속 보고 있거나 아니면 미술관 같은데 비정형적인 그림들을 보면서 저 포인트 아니면 어떤 마커 패턴들을 보고 아, 저거는 왜 저랬을까? 이렇게 하면서 계속 쫓아가는, 그래서 좀 특이한 공간에서 특이한 상황들을 만들어가는 분들이 아이디어 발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걸 매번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창의적 발상 기법이라고 TRIZ 기법들을 아이디어 발상할 때 좀 많이 활용합니다. 똑같은 과정이긴 하지만 좀 다른 거는 창의적 발상은 특허 안에 있는 정보들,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이야기들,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근거하고 그 근거를 통해서 주요 기술적 문제 해결점, 그 다음에 기술의 모순들을 극복했던 사례들, 이런 것들을 쭉 소개하는 로직이에요. 그러다 보니 특정한 키워드를 하나 놓고 이미 알고 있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그 아이디어를 폭발적으로 키우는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좀 유용해요. 그래서 저희도 이 과정 속에 TRIZ에 관련된 걸 간단하게는 한번 소개를 드릴 겁니다. 이제 depth를 맞춰야 되는 상황들도 있어서 한번 여쭤보면 TRIZ 수업을 받아보셨던 분이 혹시 있을까요? 저희 요 강좌 듣는 분들 중에 그린벨트라든가 아니면 블랙 벨트 아니면 1레벨 수준의 라이센스를 받았거나 2레벨 수준을 받았거나 3레벨 이상은 아직 안 계실 것 같긴 한데 혹시나 1, 2, 3레벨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을까요? 아니면 수업을 한번 들어본 적이 있다? TRIZ라는 말을 처음 들어보신 분은 계신가요? 레벨, 장 선생님은 1레벨 한 4시간에서 8시간 정도 수강하셨겠네요. 네. 그러면 한 분은 알고 계시고, 또 혹시 다른 분은 TRIZ 처음 들으신 분 계실까요? 그게 뭐예요? 이 정도 듣보잡이다. 처음 듣는 말이다.
네, 이석 선생님도 처음 들었고, 네, 그러면 네, 전체를 대변하시진 않겠지만 그래도 처음 듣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아서 다음에 수업할 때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TRIZ를 공대생들이 알아놓으면 되게 좋거든요. 문제 논리적 사고를 할 때 순서가 좀 필요한데 또는 어떻게 체계적으로 좀 다르게 볼 수 있을까? 이렇게 훈련이 돼 있으면 이제 실험 연구하실 때도 도움이 좀 돼요. 그리고 산업체에서는 이제 기존의 문제점들을 극복해 나가는 방법들, 네, 그걸 이제 정반합 변증법 갖고 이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걸 조금 더 확산하면 STAMP라, SCAMPER라는 한 8개 항목으로 좀 나누는 것들도 있고, 40가지 모순 이론을 이용해 가지고 매트릭스 만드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대부분 처음 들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조금 뭐 재밌는 상태로 좀 황당한 옵션들을 좀 넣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이디어를 이제 끌어와야 되니까 아까 잠깐 설명드린 것처럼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또 아이디어를 끌어내는 활동을 자주 하는 분들은 뭔가 패턴이 있는 또 그림을 보면서 또는 아무 맥락 없는 연관성이 없는 사진들을 보면서 또 사진들이 이렇게 계속 연동해서 움직이면 영화 같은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보고 싶은 영화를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화면들만 계속 보면서 아, 그래, 고민했던 것들이 아, 저런 것들로 커버하면 되겠다. 뭐 이렇게 착안이 되는데 그거를 이제 구조적으로 좀 나눠보면 기술의 변화를 보는 거, 시장의 수요를 보는 거, 운영 프로세스나 외부 환경, 그 다음에 유통이나 공급망, 그 다음에 환경의 변화, 이런 식으로 좀 한 6개 카테고리로 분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영화나 아니면 이제 사진들을 보면 기존에 없었던 건데, 아, 이런 게 있었구나. 또, 아, 이렇게 바뀌는구나. 뭐 이런 것들을 알게 되면, 아, 과거에는 있었는데 지금 없네. 또는 과거에는 없었는데 지금은 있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진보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미래를 또는 과거를 추론하거나 추정할 수 있는 상황.
그래서 기술의 변화들만 계속 보여주면 아, 이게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구나. 왜 저 때는 저런 걸 안 했을까? 이때 지금 알고 있는 과학기술이나 기술적 정보를 이용해서 이거 그때 이렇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고 추론을 해놓고 현재의 모습을 보면 아, 그러네. 지금은 해결됐는데 향후에는 이게 바뀔 수도 있겠는데 뭐 이런 것들도 볼 수 있을 거예요. 가끔 이제 연습할 때 보면 저희가 아이디어 발상할 때 저희가 차량을 운전하면 핸들이 있잖아요. 핸들이 동그랗거든요. 근데 왜 핸들을 꼭 동그랗게 해야 할까? 그럼 뭐 오른쪽 왼쪽으로 돌리는 걸 회전의 변위를 이용해서 어떻게 보면 축을 조정하는 거거든요. 기어를 이용해서. 그러면 조이스틱처럼 비행기처럼 막대기 하나 가지고 차를 운전할 수는 없나? 배도 막대기처럼 하던 거를 원형으로 바꿨었는데 이 원형을 좀 다른 방법으로 바꿀 수 없을까? 이제 요런 고민들을 해보면 그러네. 핸드폰의 형태로, 조이스틱 형태로, 면 형태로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다면 그것도 좀 재밌겠다. 네, 그럼 벌써 이제 기술의 변화가 움직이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요런 거라든가 시장의 수요, 그 시장의 사람들이 불편한데도 불편한지 모르고 살고 있는 모습들, 아니면 고객의 소비 형태를 관찰해 보면 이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어디에 가서 소비하고 그 소비된 결과물들을 어떻게 버리는지, 이제 요런 것들을 보면 아, 버리는 거에 문제가 좀 있겠다. 아, 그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요런 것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거나 갑자기 폭발적으로 늘어나 있는 상태를 어떻게 하면 좀 활용할 수 있을까? 최근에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자꾸 보고 있는 부분은 마스크예요. 마스크를 거의 매일 1인 1사용을 하고 있는데 파는 거 만드는 것까지는 잘 해왔잖아요. 근데 버리는 거를 지금 많이 고민을 안 하고 있거든요. 마스크를 일반 폐기물로 다 쓰레기 봉지에다가 넣어서 분리 배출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고위험군에 있는 분들이 사용한 마스크도 같이 분출되는, 특히 이제 확진을 받은 분들이 있을 텐데 그분들이 진료소에 가서 확진 판정을 받으면 그때부터는 마스크던 사용한 것들을 방사능 표기가 돼 있는 별도 쓰레기 봉지, 분리수거 통에 봉지에다가 따로 분류하는데, 그분들이 진료소까지 가기 전에 사용했던 것들, 그거는 분리수거 되어 있지 않는 상태로 배출이 됐을 거잖아요. 그게 또 어디엔가 야적장에 쌓여 있고, 또 야적에 돼 있던 거를 누군가 소각을 하기 위해서 봉지를 뜯어내고 그 안에 있는 폐기물들을 분리선별하는 와중에 그 마스크를 만지고 그게 다시 비산되고, 그러면 또 그쪽을 통해 갖고 뭔가 이슈가 생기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돼요. 이제 그런 게 시장의 수요와 이제 운영 프로세스를 동시에 다 본 거예요. 아, 마스크가 사용되고 나서의 이슈, 많이 사용하는데 버려지는 거에 대한 이슈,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또 만약에 마스크가 버려진다면 그걸 어떤 상황에서 처리하고 있는지, 분리배출하는 차량이 가져와서 싣고 어딘가 야적 공간에다가 던져 놓을 거고, 그 야적 공간에서는 또 재활용할 수 있는 게 있는지 그걸 파헤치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그 파헤친 거를 일부 운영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거기에 이제 마스크가 막 노출됐을 때, 아, 그때 짠한 일들이 자꾸 생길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제 운영 프로세스도 보는 거고요. 외부 경쟁 환경, 이제 어떤 분들은 마스크를 잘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데 저희는 그냥 땅에다 묻으면 한 30년 정도 있으면 녹아서 자연 친화가 될 거예요. 또는 어떤 분은 저희는 섬유 패브릭으로 했었는데 얘를 약간 녹말 계열로 해서 나중에 뭐 변기에다가 그냥 물 내리면서 쓰셔도 녹는 소재니까 그냥 휴지 버리듯이 화장실에다 버리시면 정화조에 다 모일 거예요. 그럼 정화조에 모이면 그건 이제 특수 폐기물이니까 확실하게 이제 멸균 처리하거나 살균 처리가 되겠죠. 그래서 외부 환경 안에 혹시나 그렇게 소재를 조금만 바꾼다면 생활 폐기물이 아니라 특수 폐기물, 정화조 쪽으로 따로 모일 수도 있겠구나. 그 생각이 하나 들었고, 그다음 유통 과정에서 이제 공급하는 사람이나 유통업자끼리 고객한테 좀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기술과 제품들을 구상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마스크를 저희가 사서 어딘가 돌아다닐 때 쓰는 거, 그 집에서 매번 하나씩 준비하는 것도 있는데, 만약에 버스나 지하철이나 택시나 이런 데 비치를 해놓고 미리 탈 때마다 내가 새 거를 필요하면 구매해서 바로 착용할 수 있다면 그게 가격이 조금 저렴할 수 있게 운송업체들이 좀 대량으로 사서 비치를 해놓는 거죠. 그래서 탑승할 때 새 거를 받아가지고 사용하는, 어떻게 보면 비행기에 보면 비행기 탑승하면 담요나 뭐 안대나 이런 것들 주고 사용한 거 다시 거기다 놓고 내리거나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뭐 장기로 KTX라든가 고속버스 타면 그 시간 동안에만 쓸 수 있는 마스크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유통 과정에서 나는 꼭 약국에서만 사는 게 아니라 좀 편안하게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채널들이 있으니까, 야, 그러면 좀 특이한 게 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도 했었고요. 또 인구 통계적으로 또는 경제적이나 정치적으로도 아이디어를 끌어낼 수 있는 상황들이 되게 많아요. 오늘 이제 후반부에 그 4차 산업의 흐름 트렌드에 따라서 일자리라던가 아니면 인구수가 조금 바뀌고 있는데 거기에 맞는 새로운 아이디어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거시적 환경을 파악하고 나면 새로운 도전 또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상해 놓고, 아, 이걸 바로 시장에서 또는 산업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큰 흐름에 PEST 분석이라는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일견 타당성들을 먼저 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내용들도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가 정신 벤처 창업론 책 쓰신 백도욱 원장님이 이제 분류하신 거는 한 6개 정도가 아이디어를 골라낼 때 도움이 되는 곳이더라. 그래서 일단 기술을 보고 테크죠. 그다음에 마켓 쪽, 그다음에 프로세스, 그다음에 외부 환경, 경쟁 구조들, 그다음에 공급과 유통이라는 구조, 그다음에 외부 거시적 환경. 네, 이렇게 보면 아이디어를 고르는데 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해 주셔서 아이디어의 출처와 관련된 거로는 네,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맨날 이제 노출돼 있는 정보들인데 누구는 아이디어를 얻게 되고 누구는 아이디어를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들은 왜 그럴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DNA가 좀 다르다고 하는데 한번 그걸 연습을 해볼게요.